몽골여자 앞에서 절대 해선 안 되는 말과 행동. 썸 타는 몽골여자 앞에서 이런 행동을 한다면 바로 점수가 깎일 수 있어요. 첫 번째, 징키즈칸 욕이나 비하. 징키즈칸은 몽골 민족의 영웅이자 자부심이에요. 우스갯소리라도 그 앞에서 함부로 욕을 하거나 비하한다면 바로 아웃이죠. 두 번째, 검은색 선물 주기. 몽골에서는 검은색이 불행과 죽음을 상징해요. 의도치 않게라도 검은색 옷, 액세서리 등을 선물하면 오해받을 수 있어요. 세 번째, 너네 아직도 유목생활해? 가벼운 장난으로 말했더라도 그 말을 계속 듣는 입장이라면 나를 무시하나? 우리나라를 무시하나? 라는 말로 들릴 수 있어요. 유목민은 일부일 뿐 몽골 전체를 그렇게 보면 안 돼요. 네 번째, 착한 여자가 좋아. 이 말은 자칫 말 잘 듣고 순종하는 여자를 뜻하는 걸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. 몽골 여성에게 이 말은 당신의 주체성과 강인함을 부정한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죠. 다섯 번째, 왼손으로 물건 건네주기. 몽골은 오른손을 존중의 상징으로 여겨요. 왼손으로 물건을 주거나 받는 건 신뢰가 될 수 있어요. 특히 어르신이나 여성 앞에선 꼭 오른손을 사용해야 하죠. 여섯 번째, 발을 밟았는데 그냥 넘어가기. 몽골에서는 발을 밟았을 때 바로 악수를 하거나 손을 대는 문화가 있어요. 그게 오해 없음을 뜻하거든요. 가볍게 웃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정중하게 반응을 해줘야 해요.